막 갑자기 나한테 몇 살이시네.
응.
그래서 아, 저 구십삼 년생이에요.
어, 어.
그래서 어, 구십삼 년생? 이러면서 차차를 가웃거려.
이가 명반 좀 좋은 것 같아.
근데 삼도 좋아해.
이가 아니 언니 이의 수록곡 미워 거울.
아, 인정이야.
아, 그거는 맞는데 클럽 넘버원이 있어서 안 돼.
인정 맞지? 그 노래 좋거든요?
진짜 개꼰 같은데 이 발언. 그렇게 다 우리가 다 까왔기 때문에 <laughs> 한류 광개토 대왕의 발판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쉬워진 거야.
고구려를 쳐놨으니까 미국도 가고 영국도 가는 거야.
<laughs>
고구려 안 틀렸으면 안.
와.
와, 야, 살겠다 얘들아.
응.
와,
너무 약간 삼 일 동안 물 안 마시다가 처음으로 물 마신 느낌이야.
어. 아니 너무 힘들었겠다.
아니 힘든 것도 둘째치고 근데 진짜 사진 너무 많이 찍지 않아?
응.
물론 나도 찍지만 곡 하나를 풀로 나는 안 찍고 그냥 뭔가 그 순간
진짜 심해. 걸 다 이렇게.
그치 그치.
있잖아. 뭔가 포인트 막 안무 같은 것만 찍는데 이번에 너무 시야방해가 너- 될 정도로 심했어.
어어어.
난 진짜 혼자 야광봉을 열심히 흔들었다? 어, 그러, 그니까 내가 튀는 거야.
나는 오늘 보면서 한 번은 촬영 금지 이런 콘서트가 있어야 되지 않나.
나도. 근데 내 뒤에 대포가 하나 하루 종일 찍고 있는 대포가 있었는데 중국인 대포였는데 그 사람이 계속 거슬렸어. 왜냐면 아까도 그랬잖아. 나 연예인 된 줄 알았다고.
어.
이 너무 심하게 들리는 거야. 근데 내가 말, 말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계속 참고 있었어. 근데 내가 이렇게 그 약간 마지막에 앵콜 하기 전에 멘트 할 때 여기에 있었잖아. 그때 그냥 나 이렇게 하고 조용히 흔들고 있었어. 사진도 안 찍고. 근데 갑자기 나 툭툭 치면서 내리라는 거야, 야광봉을.
아니 야광봉을 내리라고 하면
어,
아, 자기 거슬린다고?
어떡해.
응, 자기 대포 찍어야 되니까 야광봉을 내려달라는 거야.
네가 내려야지 왜 내가 내려.
어, 그래서 내가 딴 거는 다 막 그럴 수 있어도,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아서 내려달라는 건 그럴 수 있어도.
아니, 나 또 너무 웃긴 걸 봤어. 이게 있잖아.
어.
그럼 여기다가 팔을 이렇게 끼워.
어?
끼워서 이렇게 들어. 끼워서 이렇게 찍어.
어, 저게 고정이 잘 된다.
근데 이게 되게 잘 되는 거야.
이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별 사람이 다 많아 진짜로.
<laughs>
펜스 뒤에 나가있던 여자가
어,
응, 응.
있었어.
맞아, 맞아, 맞아.
응?
우리 직원인 줄 알았어요.
나갈 수 있어?
모르겠어.
<laughs> Amazing 핸드볼, 어메이징 핸드볼.
그거 보고.
나는 근데 막 그 누구누구 막 왔다고 소개해줬잖아. 근데 막 보이넥스트도어랑 막 에스에프나인 왔다 그랬잖아. 근데 하나도 모르겠는 거야.
어.
우리도 우리도 침묵.
그래서 누구야? <laughs> 아, 보이넥스트도어. 아, 음.
나는 사실 솔직히 보이넥스트도어도 못 알아들었어. <laughs> 그래서 응, 또 아직 언니가 얘기해줘서 아, 그 보이넥스트도어.
<laughs> 요즘에 이름이 너무 어려워. 아이돌들이 너무 길고 어려워. 그리고 또 그 나랑 막 이렇게 투닥투닥한 엘프, 중국 엘프 말고도 내 앞에도 대포가 있는 거야. 그래서 핸드폰은 그래도 괜찮아. 이렇게 사이로 보면 되니까. 근데 대포는 다 가리는 거야. 혁재랑 동해를. 그래서 내려달라고 했는데 조금 무시하더라고.
말도 안 들어. 그래.
다 일릴 거야, 혁재랑 동해한테.
아니 근데 진짜
어, 나 진짜 응원법 나 혼자만 한 것 같아, B구역에서. 한 사파쇼 때까지만 해도 응원법 진짜 크게 하고 막 그랬었잖아.
음
그런 걸 다시 할 수 없으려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진짜 촬영 금지 콘서트를 한 번은 해야 돼.
응.
맞아. 난 맥주 콘서트.
그럼 촬영금지 콘서트가 맥주 콘서트이면 좋겠다.
제발.
그냥 술 먹고 즐기게.
그, 어, 그랬으면 좋겠다. 어?
응, 응, 응.
짱짱 빨라가 돼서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 응. 내가 어제 좌석이었잖아. 좌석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는데 노란색이 너무 많은 거야.
응? 왜?
카메라.
핸드폰 찍고 있는
아, 아니 애초에 이 정도면 야광봉의 의미가 없어.
동해가 그렇게 대놓고 얘기하는데도
아, 혁재도 그랬잖아. 적당히 하라고.
얘기하고.
적당히 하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는 혁재를 찍고 있어.
근데 나는 오히려 막 기억에 남았던 무대나 이런 거 내가 신나서 막 했던 게 약간 기억에 남거든.
어, 안 찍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하는 거보다.
맞아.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남아?
아, 저는 일단 초기화를 찍지도 못했습니다. <laughs> 뛰느라고. 아, 초기화 때는 아무것도 데이터가 없습니다. 잘, 잘했더라. 잘 짰더라.
아니 무대가 너무 예쁜 거야.
맞아. 그 별을 이렇게 뭔가 그거 뭐야?
그니까 뭐야?
오, 나 그거 그리, 그냥 화면인 줄 알았는데 진짜 구조물이더라고.
어!
작은 꽃병이 되어 너란 꽃을 영원히 지켜줄게. 곁에서.
아니, 나 오늘 중삼 봤어, 중삼.
에?
그 내 앞에 중국 팬이 어떻게 하다가 그 옆 사람을 딱 쳤나 봐. 어, 미안해요 했는데 그 애가 너무 어린 거야. 그래서 몇 살이냐고 물어본 거야, 그 사람이. 그러니까 저 열여섯 살이에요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막 그 중국 사람도 놀래가지고 아기 아기 막 이러는 거야.
아기 아기
<laughs> 어, 아기 아기 어떡해 어떡해 막 이러는 거야.
아니, 나 줄 서 있는데 갑자기 한국인이 말을 걸어. 한국인이세요? 그러니까 어, 네. 그래서 막 하니까 막 갑자기 나한테 몇 살이시냐?
응. 응.
그래서 아, 저 구십삼 년생이에요.
어, 어.
그랬대. 어, 구십삼 년생? 차차를 가옥거려.
계산이 안 되는 거야.
한국 나이로 서른두 살이요. 그러니까 아, 전 스물세 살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언제부터 팬이었냐? 그래서 전 미라클부터 팬이었어요. 그러니까 아, 트윈스, 미라클, 유. <laughs> 미라클이요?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되짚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언제부터 팬이었냐? 그러니까 블랙슈트 때부터 팬이었대.
응. 어.
그전에 뭐 빅뱅 팬이었다가 이렇게.
어? 그러기도 쉽지 않은데?
내 말이?
브이아이피들에게 말합니다. 그거 맞나?
그래서 자기는
<laughs> 뭔지 알아, 뭔지 알아.
<laughs> 브이아이피는 보세요.
블랙슈트 때 팬이어가지고 이제 막 자기가 고인물이라고 하는 거야.
아, 블랙수트 고인물 맞기는 해.
그래?
지금 생각해보면, 응, 맞아.
그러니까 다른 그거 생각해보면 팬 아니면 고인물이 맞긴 하지.
그런가? 그런 그런 그런가?
그치, 그치.
그럼 우리는요?
고인물.
내 말이 근데 이런 사람 나 말고 지금 여기 이렇게 세 명이 더 있는 거잖아.
<laughs>
그건 모르실 거 아니야.
엘프 아가씨는 모르시겠죠.
근데 오늘 그래서 무슨 무대가 제일 좋았어?
음, 나는 음, 나는 일단 오드 퍼퓸을 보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서 너가 나는 딱 오드퍼퓸 나오자마자 너무 좋아하겠다.
천천히 스며드는
아띵아 나오자마자 어머
아, 아 나도 근데 아띵아 나오고 나서 어, 왜 이걸 못 봤을까?
응.
나도
<laughs>
나도.
생각했는데.
근데 그게 그건 거 알지 다들? 슈주의 원래 안무 초안이었는데 슈주가 못 따라가서
음, 맞아 맞아 맞아.
아!
혁재만 배운.
어 혁재만 배운 버전인 거야.
어? 그럼 오늘 그걸로 한 거야?
응, 그 버전으로 한 거야.
어 그거인 거야. 어.
어쩐지!
<laughs>
음반 그거랑 다르더라.
오늘 너무 웃겼는데?
잘 자요 아가씨는 어땠어? <laughs>
나 진짜 생각 아니 나는 <clears throat> 그 이상한 음, 음식 과, 과일 이런 거 올려져 있을 때도 약간 감을 못 잡았어.
아, 예상도 못했구나.
어, 그냥 나 진짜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 안경 쓰고 나왔잖아. 그래서 아, 이거 긱시크 컨셉인가? <laughs> 시크도 아니야.
킥시크 이러네.
긱시크 하지가 않아. 뭔가 묘하게. 그래서 좀 이거 이상한데 하고 보다가 보니까 갑자기
못 말리는 아가씨.
근데 진짜 생각해보니까 너의 이름은이 잘 자요 아가씨 이런 거에 거의
응.
맞아. 완전 시초지.
시초인 거 아니야?
원조 아니야 그거? 잘 자요 아가씨가 그거 표절한 거 아니야 그 정도면?
그러니까. 아, 음.
인몰캐시는 디엔이에게 그거 하라.
뭐, 뭐를.
<laughs> 아무거나 이것, 이것저것 하라.
<laughs> 돈이라도 해줘야 되나?
근데 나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몸이 이러, 이 상태로 오그라들어서.
<laughs> 오그라들어가지고 막.
잘하네.
표정의 변화가 없거든?
어.
근데 거기에 느껴진 광기.
그 눈빛.
오, 눈이 이상해 눈이.
말해줄래요? 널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이유를?
나는 그래서 왈랄라도 마음에 들어.
왈랄라가 한 거야?
그거도 왈랄라가 한 거야?
어, 다 왈랄라 간 거야.
아, 역시 센스 있다 진짜.
이번 거. 그치? 괜찮지?
어, 왈랄라가 하는 거 다 재밌어.
디엔이 거인데 갑자기 말도 안 되는 <laughs> 로맨스처럼 피아노 씬 뭔지
아! 피아노! 와인 짜냐고!
그거 왈랄라야?
맞아. 신, 신 감독이 했다 그랬어.
그랬던 걸로 기억하거든? 그래서 어 이런 걸 왜 하나 했는데
그래서 막 신동이 자꾸 이상한 거 요구한다고 막.
그때도 진짜 난리 났잖아.
팬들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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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했다 그거였잖아.
나도 너무 좋아했잖아.
나도, 나도.
어.
니즈를 아주 완벽하게 안다니까?
어. We have 신동.
어, 근데
아, 근데 약간 걱정돼. 나는 이거야 뭐 그렇다 쳐도 슈퍼쇼는 진짜 그런 느낌이 아니었으면 좋겠거든. 진짜 약간 다 즐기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약간 있겠지. 애들이 모니터를 해야 되니까 또 찍는 사람도 필요는 하겠지.
음. 아, 근데 그게 모두일 필요는 없잖아.
그치?
맞아, 맞아.
gohigh 응원법도 거의 잘 안 들렸어. 다들 찍느라고.
나는 열심히 하긴 하잖아. 나는 씨 응원법까지 키고 했어.
아, 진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언니가 나한테 보여주면서.
아, 이거는 정말 디엔이가 가져야 된다.
저희 오백삼 개만 더 주세요. 네. 약간 그건 절대 안 되겠지? 막 only Korean 그건 안 되겠지?
아니, 진짜 해주면 안 돼? 진짜 제발 한 번만?
아니, 구역만 해줘. 우리 구역을 해줘.
아, 어떤 구역만?
어.
너 천재 같다.
괜찮다.
진짜.
아니야, 한국인끼리 중국인끼리
그니까.
그렇게 하면 되지.
해주면 안 돼?
어, 재밌겠다, 진짜.
나 그러면 스탠딩이어도 돼.
오.
나도.
아, 아니야?
아니야, 너무
아니, 아니, 돼. 너무 좋아.
맞아, 괜찮지?
너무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좋은데? 제발 구역 나눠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한 번, 단 한 번이라도.
진짜 한 번만.
내년에만.
진짜.
이십 주년, 아, 그,
진짜.
한 번만.
진짜.
내년 한 번만.
<laughs>
클린하게 보고 싶어요. 나는 근데 오 세대 얘기할 때마다 약간 좀 속상해.
왜, 왜, 왜?
그래?
그냥 이 세대의 멋진 느낌으로 남아줄 수 없는 거야?
제 말이.
내가 그 생각이야. 그러니까 굳이 오 세대로 편입이 되지 말고 그 이 세대의
응.
오.
깔롱짐을 더 보여줬으면
그래, 내 말이
어, 내 말이 그 말이야.
좋겠어.
그거야.
응.
아니, 요새는 오히려 더 이 세대라고 약간 더 멋있다는 이런 반응이 더 많은데 왜 그 비교해가지고 그렇게 하냐고.
맞아. 응. 내가 볼 때 이 세대로 밀고 나가는 게 더 셀링 포인트가 커.
맞아, 맞아.
오오오.
더 가능성이 커.
이 세대인데 아직까지 활발하게
어.
하고
활동한다.
어.
뭐, 그리고, 그치, 실력도 높다.
실력도 이렇게 막 잘한다. 이런.
그래. 이천구 년 뭐 가요, 가요계 이런 거 막 올라오잖아.
맞아, 맞아.
그 샤이니가 너무 아팠을 때
어, 어, 그거 진짜 많이 떠.
딩딩동!
어, 그 막 애들이 막
맞아.
대타 쓴 거!
비교했잖아.
어.
맞아.
거기 막 댓글 봤어? 댓글 난리 났다고.
그래. 그래.
그러니까 막 실력 있다 하고
응.
어, 어, 이렇게 잘할 줄
그리고 뭔가 그, 그 시절의
그러잖아.
몰랐는데 이러면서.
감성인 거잖아. 대타 서는 거 요즘 누가 해 말이 안 되잖아, 사실.
오, 내 말이.
그러니까 그런 걸 하라고.
맞아. 그러니까 너무
이 세대를 밀어야 돼. 난 진짜 이 세대를 밀어야 된다고 봐.
나도 그, 그 생각해.
어. 그래서 난 제발 내년에 이십 주년 마케팅을 좀 잘했으면 좋겠어.
오, 아, 맞아.
제발.
뭔가 이 세대가 이십 주년에 맞았다.
원래 하던 거.
그냥 이거를 되게 멋있게 밀고 나갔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가 그 거기 리턴즈 때 나영석 잠깐 나왔었잖아.
음,
막 경수가 뭐, 뭔 얘기를 했는데 나는 이렇게 너네가 들뜬 모습 말고 그냥 좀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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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진짜.
진짜 리얼이야, 리얼.
이특씨의 캄 다운된 모습을 보고 싶다.
어.
응.
근데 그런 게 나오면 진짜 난 오히려 더 떡상할 것
나도, 나도,
그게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
나도.
팬들이 좋아하는 걸 알아.
음, 애초에 정수가 그 톤 다운된 일상 모습으로 말하는 게 조금이라도 나간다? 그거 자체가 되게 되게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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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신선한 거야.
어.
진행하지 말고
그래.
그래, 그래. 안 되겠다. 우리를 보내달라.
마케팅팀으로.
제발 방송쟁이 세 명이 어떻게 만들어 볼게.
어쩜 이렇게 다 방송쟁일까?
그러니까 뭐 슈주 영향이 없진 않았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지 나는.
너무 신기한 거야.
어, 근데 난 영향이 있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응.
나도.
그런 게 없어.
모두 사람 좀 뽑아봐. <laughs> 그러니까 홍보팀 하나 뽑아봐.
싶은다. 음, 뽑아야, 옛날에는 그런 거 있었어. 잘 때까지 막 진짜 틀어두고, 어.
나, 나 진짜 학교 갈 때 다 켜놓고 엠넷, 멜론,
맞아.
나
벅스, 앱.
어.
모르는 사람들한테 문자도 보냈어. 우리 컴백한다고. 막, 어, 슈주 컴백하니까 노래 막 들어, 들어주세요.
진짜?
막 이런 거 보내고.
와. 스밍의 기준이 있어가지고 뭐, 뭐
응, 맞아.
응, 맞아, 맞아, 맞아. 뭐 몇 번을 들어야 되고.
중간에 뭐 곡을 껴, 껴넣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정해진 걸로 해야 돼.
근데,
그리고 나는 그때 음원을 돌리는 것보다 사는 게 더 도움이 된다 해서 막 음원을 엄청 샀었어.
어, 다운로드하고.
맞아. 다
다운로드를 막.
맞아.
다운받아.
비싸. 오백 원인가?
마음이
어, 오백 원이 한
복근하에.
아프다.
곡에 오백 원이었어.
<laughs> 어. 멜론에서만 사는 거 아니고 뭐 벅스에서도 사고.
다 내고.
멜론, 벅스, 지니 막 다 돌렸지.
응. 응. 지니도 없었어 우리 때는.
그치, 우리 지니 없었어.
<laughs> 없었어.
우리 소리바다.
소리바다.
<laughs>
우리는 소리바다야. 지니가 웬 말이야. <laughs>
감탄하지 않았어? 오늘 맨 첫 무대? 그 달 나올 때?
잘 나오는 거?
그리고 거기에서 저기 비 출 때 혁재가.
그래!
근데 나는 초기화 할 때 약간 한 번 더 뛰는 걸 조금 기대했거든? 근데 정시에 끝내더라고.
어, 어떤 거 할 때?
초기화를 계속 하잖아 원래.
맞아, 원래는 무한 초기화.
무한 증식하잖아 초기화. 응. 근데 딱 끝내서 약간 아쉬웠어.
너
뛰었어. 아까 다 뛰긴 뛰었어. 음.
우리 여기,
동아리 나갈까봐 이렇게.
<laughs> 아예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쓰는 거.
상대만.
어, 십 주년이라고.
이거?
난 네 얼굴 못 보고 가는 줄 알았잖아.
어.
몇 시에 가? 가지마.
아홉 시 차래. 아홉 시 차.
가지마. 삼 분 후 출발이야. 가지마.
빅터, 난 네가 필요해.
있잖아. 볼 거잖아. 어, 진짜 간다 이제.
어, 연락하고 이거. 그래.
이게 좀
아이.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어이구 조심해 조심해. <laughs> 취했다.
괜찮아? 부산까지 갈 수 있는 거야, 저 언니?
대박이야.
아니, 내가 멀리서 여길 봤는데 아닌 줄 알았어.
어. 아 왜? 언니 신발 먹어? 우리 신발이 아주 주니어 네이버 그 신발 알지? 날개 달린 신발.
모자.
<laughs> 거의 헤르메스야. 다들 어 준비를 대단히 했던데? 오늘 어떤 무대를 보고 너를 삼 분 동안 생각했어.
왜, 왜, 왜? <laughs> 무슨 어.
진짜 뻥이죠. 근데 내가 그 얘기를 여기 했다? 다 같은 생각을 했어. 이혁재가 오늘 아띵아를 했어.
어. 아, 미친!
도란 혼자?
어, 처음 나온 안무가 너무 어려워서.
어, 아 맞아.
기억나?
그거 가, 그래서 강한 강한 친구? 그 아는 형 아는 형 강한
응, 응. <laughs> 강한, 어, 강한, 강한 친구에 나와서 수정했다 그랬잖아.
어 맞아.
근데 원본으로 했어. 집중이 안 되는 거야, 진짜. 내가 <laughs> 오죽했어요. 이걸 얘가 봐야 되는데 이러면서.
콘서트에서 뭘 부르고 디엔이가 콘서트에서 뭘 할지 이런 걸 예상이란 거를 해놓잖아.
응. 그래.
근데 내 예상을 너무 뛰어넘는 거라서 솔직히 난 너무 놀란 거야.
아띵아는 없었어. 나도.
<laughs>
아, 띵아를 왜 했어? 나 없이?
나 진짜 나오면 <laughs>
어, 사기야 사기.
<laughs> 아, 띵아는 나한테 이야기하고 존재인데?
그치, 그치.
그 급이야?
어, 그러니까 내가 언급을 안 한 거지.
거의 해즈업, 해즈업도 많이 돼요, 해즈업.
어, 있어 있어.
아, 아니죠.
딱 여기 이, 있습니다.
해줘.
해즈업 이위야? 아, 그래.
당연하죠.
내가
그건 그래.
눕는 건 못 이겨.
그건 그래. 그래서 너가 너라고를 좋아하는 거야.
이건 내가 보내줄게.
어.
누운 너라고.
누운 너라고. 그냥 너라고 말고 눈 가린 너라고.
<laughs>
근데 제발 부탁인데 그 나라 팬만 받으면 안 돼?
슈퍼주니어.
우리 아까 그 얘기했는데 어떻게 알았어?
우리 아까 그 얘기했어. 와, 진짜 다 똑같다, 진짜.
소름 돋는다.
그러니까 작은 데를 빌리더라도.
우리 아까 그 얘기했어.
우리 무슨 얘기했냐면,
빌리고 가시고를 떠나서 한 구역만이라도 구역 하나를 한국 팬들만 입장할 수 있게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아까 그, 그 얘기했어. 음주콘을 하는데 한국인만 받든가 하는 거야.
아니, 소극장에서 하더라도 지금
촬영 금지 코너로.
제발.
한국인들만을 위해서 해주면 안 돼?
아니, 제발. 수지타산이 안 맞아?
안 맞긴 할 듯.
안 맞아.
아, 그럼.
<laughs> 안 맞아.
<laughs> 그렇군요.
안 맞긴 안 맞아.
아니, 한 번쯤은 근데 수지타산 안 맞으면 안 돼? 나는 내, 내 통장은 항상 수지타산이 안 맞아.
이십 년을, 이십 년을, 그러니까 이십 년
하는데.
요새 아이돌들 팬들한테 말 되게 많은 거 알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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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는 그걸 알잖아. 애들이 힘들게 살았고 힘들 때부터 올라와서 지금 이제 막 이렇게 좀 됐다.
응.
근데 요새 팬들은 그걸 되게 꼰대라고 생각을 한대. 고생해서 잘 나가야만 요즘 아이돌인 거냐? 왜 그렇게만 생각하려고 하냐? 그냥 뭐, 어!
어, 아, 꼭 고생을 해야지만 되는 거냐?
그거지! 그거지! 약간 꼰대네 아니네 이 가르는 그게 생겼다고 하더라고.
아, 아니, 고생해야 돼. <laughs> 유연습 영상을 알아?
그런 애들이 그러더라고.
구름, 여-
그런
구름 블라인드 아냐고.
그러니까.
그런 이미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영유 다니고 그래서 영어 개 잘하고.
음. 아, 그래서 영어 잘하는 거구나. 그리고 맞아, 요즘 애들 영어를 진짜 잘하더라, 다.
그래서 이제 해외 진출 쉽게 하고 이런 게 있는 건데 옛날부터 일하는 애들을 그렇게 무시를 하니까.
음, 그치, 그치. 아주, 아, 진짜 개꼰 같은데, 이 발언.
네.
그렇게 다, 우리가 닦아왔기 때문에. <laughs>
이거 진짜 꼰대다. 와, 진짜 개꼰대다.
우리가 한류 광개토 대왕의 발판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쉬워진 거야.
<laughs>
고구려를 쳐놨으니까 미국도 가고 영국도 가는 거야. 고구려 안 뚫렸으면 아무 데도 못 가. 흥선대원군 되는 거야.
나는 중간 입덕하는 사람들이 진짜 대단하다고 느끼긴 해.
나도.
특히 슈주, 슈주 같은 경우는 노래가 몇
나도.
힘들어 힘들어.
개야.
맞아. 나 그 댓글에도 달린 건데 막 슈주의 노래에 관한 얘기를 해달라는 거야. 그렇게 들었어.
그래서 우리 다음에 tracklist 보고 얘기해보자.
어어어어.
어.
근데 이런 이렇게 중간에 입덕했다고 생각하면 내가 들어도 안 와닿는 노래가 있을 수도 있고 뭔가 모르는 노래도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 거야.
그치. 명반은 몇 집이야?
삼이지.
근데 나는 일, 이 집을 좋아해.
난 이. 이가 명반이야. 아, 근데 삼도 좋아해.
이 난 좀 좋은 것 같아.
삼은 진짜 명반인데?
아니 삼은
이가 아니 언니 이의 수록곡이 미워, 거울, 디스코 드라이브 누가 이죠?
거울! 가슴아 너무 미안해.
어, 가슴아 너무 미안해.
삼에 엔젤라 마주치지 말자.
아 인정이야.
아, 그거는 맞는데 클럽 넘버원이 있어서 안 돼.
인정인데 근데 나는 어. <laughs> 그 노래 좋거든요? <laughs> 어디가?
예, 오케이. 왜 그래? 이현이 톱스타였어.
클럽 넘버원 진짜 제발.
메리오 뺄 수 있어?
안 되죠.
안 되지.
그렇지만 삼 집은 명반인데?
갈증 뺄 수 있어?
아 그리고 나는 그것도 좋아해.
안 되지.
말하자면.
아!
You are my endless love.
I love. 뺄 수 있어?
말하자면 사랑하던 많은 날들의 기억이.
일, 이, 삼 집이 명반이라고 하자.
근데 나는 진짜 최애는 난 약간 디스코 드라이브 같아.
아, 디스코 드라이브는
맞아.
너 왜
자주 해줬잖아.
슈주.
눈물이 나 디스코 드라이브를 들어?
에? 눈물 나.
그러니까 뭔가 뭔가 그 벅차.
눈물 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는 그거 그때 우리 몇 주년 파티였어?
작년 아니야? 어.
작년에 너무 행복한 거야.
그래.
백년 화난 날?
아니 애들이 그렇게 방방방방 뛰는데 눈물이 나는 거야.
맞아. 나 나 나 약간 사, 나 나. <laughs> 또 또 김종을 막 긁으시네.
그냥 이분은 앞으로 물고기 말고 박명수.
<laughs> 김종훈이야?
<laughs> 무대가 내가 말하는 그 깔들을 좋아하는 건 맞는데 눈물이 항상 나는 건 그런 디스코 드라이브, 미라클.
나도 나도.
그것도 다 행복이잖아, 결국에는.
어, 어.
말하자면 둘이 나 둘이에서 운다니까 나는.
조견이 그렇게 해맑게 추는데 왜 슬퍼요?
왜 성공하는 거야?
뭔가 벅차.
왜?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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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벅차.
그냥 그거 우리가 다 동일한 것 같아, 그거는.
근데 진짜 옛날
걔는
특히 그 이혁재의 웃음 있잖아. 찐 웃음.
어.
그 잇몸까지 다 보이고 그 어금니까지 다 보이는 웃음.
어.
그걸 볼 때 되게 슬퍼.
어.
그러니까 무대에서 무대에서
거의 뭐 나은 거 아니야?
그니까. 근데 나는 우리가 나았다고 봐.
엄마 아니야, 엄마?
거의 어, 내 똥잡으로 나왔지.
나왔지. 내가 내가
혼자 잘 안 나와.
그러니까 그래서 슈주를 잘 지켜야 돼. 그렇기 때문에.
슈주를 잘 지켜야지.
음.
얘들아, 가야겠다. 열 시 반이야?
어머머머머머. 아, 또 출근해야 되네. 약간 토 나와.
여러분 감사합니다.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